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5장 5절에서 9절입니다. 요한복음 5장 5절에서 9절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거기 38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 날은 안식일이니. 아멘. 좋은 하루 되세요. <laughs> 수십 년 그 고통을 짊어지고 살아가는 병자, 38년 된 병자가 나오는데 38년 동안 그 병을 앓고 있었고 계속해서 그곳에서 병 낫기를 원해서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근데 가장 먼저 들어가는 사람이니까 1년에 한 명씩이니까 38년 동안 기다리면서 기대하고 또 실망하고 기대하고 실망하고 기대하고 실망하면서 그래도 여전히 거기서 떠나지 않고, 사실 다른 데 가봐야 소망이 없으니까. 그렇죠? 근데 오늘 예수님이 그 38년 된 병자를 찾아왔습니다. 아무것도 그 환자, 병자를 구원해낼 수 있는 방법이 없었죠. 그리고 사실 그 시대에는 뭔가 이렇게 원인 모를 병에 걸리면, 그러니까 치료가 어려운 병에 걸리면 그게 다 쉽게 얘기하면 저주, 뭐 귀신 이런 걸로 다 해석들을 했기 때문에 가까이 하려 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누가 돕는다는 자체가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병자를 예수님이 찾아가죠. 찾아가서 만나죠. 늘 말씀드리지만 예수님은 자기의 뜻대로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시는 분이십니다. 그 병자를 만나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고 그 시간에 그때에 찾아가게 하신 것도 아버지의 뜻이죠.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렇게 물으십니다.
당연한 질문을 하죠. <laughs> 누구든 다 그러길 원하죠. 예. 근데 낫고자 하느냐 그랬는데, 그러면 낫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대답해야 되는데, 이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낫고자 원하느냐 그랬더니 상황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낫기를 원하는데 나 좀 도와달라는 얘기죠, 예수님께. 거기에다 집어넣어줄 사람이 없으니까 좀 집어넣어달라 이거죠. 절망 가운데 빠져 있습니다. 베데스다 연못, 그 속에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 은혜의 집에 있는 사람들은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은혜를 받기를 원하는 사람들이죠. 되려 은혜를 받았다고 하는 사람들은 다 다른 곳에 가 있어요. 움직일 때마다 가장 먼저 들어가야 낫는다라는 그 어떤 분명히 낫는 사람이 있으니까 거기 있겠죠. 누가 도와주지 않으면 들어갈 수 없는 그런 자리에 있습니다. 기도는 하는데 변화가 없고, 기다리는데 문은 열리지 않고, 시간이 흐르는데 여전히 그냥 계속 제자리에 있는 그런 상황들. 여러분, 예수님 만나야 합니다. 우리가 종교 생활로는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 반드시 예수님을 만나야죠. 그리고 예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답을 얻어야 돼요. 우리에게도 물으시죠. 네가 정말 회복되길 원하느냐, 네 삶이 달라지길 원하느냐 물으실 때 우리에게 필요한 건 다른 것이 아니라 믿음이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 그것이 성도에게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죠. 낫기를 원하고자 할 때 방법을 말할 것이 아니고 그저 주의 뜻을 기다리고 주의 뜻을 들으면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어떤 대답을 원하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병자가 그렇게 얘기했을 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명령하세요. 명령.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탁하는 게 아니라 명령하시는 거예요. 네. 설교는 <laughs> 부탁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도 되고 그러지 않아도 되는 게 아니라 선포된 말씀 반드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요즘 성도들은 옛날에도 그랬겠지만 이렇게 다 걸러. <laughs> 여기다 걸름망을 하나 두고서 목사가 말씀을 하면, 그러니까 목사가 목사 같지 않아서 그래. 하나님의 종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사람이다라고 믿으면 되는데 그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걸러. 자기 생각으로 걸러요. 그리고 여기다 갖다가 담는데, 그러니까 자기 생각으로 걸으니까 자기랑 맞으면 은혜를 받고 자기 생각하고 안 맞으면 시험에 들어. 하나님의 말씀은 시험에 들 수가 없어요.
어디로 들어야 돼요? 여기로 들어야 되거든요. 목사의 말이 무조건 옳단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설교 가운데 복음을 선포하는 가운데 정말 거기 안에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있어요. 30분을 설교해서 그 중에 20분이 내 말이라 할지라도 10분 동안 전한 하나님의 말씀 속에 거기에 생명이 있다는 것이죠. 우린 그걸 받아들이면 되거든요. 근데 인간이라는 게 그렇지가 못해요. 저도 앉아서 설교 들으면 그래요. 또 제 가진 그 하찮은 신학적 지식을 가지고 판단한단 말이죠, 설교자를. 그게 인간이에요, 인간이. 근데 그러면 은혜가 믿음이 자라질 못하는 거죠. 계속 걸러서 들으니까. 그러니까 말씀은 정말 순전히 들어요. 예전에 어른들은 똑똑하지 않았어요. 근데 은혜는 더 잘 받았어요. <laughs> 기도도 더 열심히 했고. 그게 뭐예요? 순종의 믿음의 순종. 지금도 여전히 마찬가지죠. 예수님은 그 병자의 상황이나 환경이나 처지를 보고 말하지 않아요. 일어나 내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이게 말이 됩니까? 38년 동안 그 주저앉아 있던 사람한테 휠체어를 갖다 주는 것도 아니고 누구 옆에 와서 얘 여기 좀 도와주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는 그러잖아요. 그게 말이 됩니까, 목사님? 지금 내가 상황이 이런데 목사님 그게 말이 되냐고 이렇게 말하잖아요. 예수님도 지금 그 38년 거기 앉아서 주저앉아 있던 병자에게 하는 말이 내가 뭘 도와줄게가 아니고 일어나 그냥 네 자리를 들고 일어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일어날 수가 있어요? 38년 동안 그 물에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일어나냔 말이에요. 말씀이 이렇게 상식을 벗어나요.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 말씀, 이게 이해가 돼요, 지금 상황이? 말씀은 이해하는 게 아니고 믿는 거예요. 믿는 거. 불가능한 걸 가능하게 하시죠. 안 되는 걸 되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건 아버지 뜻이에요. 내 뜻이 아니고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이 불가능하더라도 내가 믿으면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버지가 뜻하시면 불가능한 것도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우리가 늘 바라야 되죠. 지금도 여전히 마찬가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지금 선포하잖아요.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예수님의 능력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란 말이죠. 제가 늘 말씀드린 예수님은 육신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셨어요. 어떤 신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지금. 예수님은 그저 육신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누구의 뜻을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고 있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예수님도 뭐 하고 계세요? 하나님께 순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상식을 벗어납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제가 뭐 지금 이적과 기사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어떤 말씀이든 하나님의 말씀이거든 내가 이해하려고 노력하지 말고 그냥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 따라가는 것. 말대꾸하지 않아요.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랬어요. 그냥 일어나 걸어가라 그러니까 일어나 걸어가는 거죠. 우리가 생각할 때 이 길은 도무지 하나님 아니에요. 이건 상식에서도 벗어나고 요즘에 누가 그렇게 합니까? 요즘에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근데 하나님의 뜻이 있으면 이루어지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이 문제인 거죠. 하나님의 뜻이 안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가 없는 게 아니고 성령의 역사는 여전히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우리가 그걸 믿고 그걸 걸어가느냐라는 거예요. 38년 동안 여러분 지금의 신앙의 경력이 여러분들 몇 년이 되십니까? 40년, 50년 그 기간 동안 계속해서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질 때는 좋아하고 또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것들이 안 될 때는 실망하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불평하고 그랬던 우리의 신앙의 삶 가운데 정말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셔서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는 그런 믿음 가운데 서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믿음은 그저 그냥 하나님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우리가 이룰 수 있는 것이 사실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 힘으로 되는 것 같지만 다 힘 주시니까 하는 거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있길 소망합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찬송만 <laughs> 열심히 하지 말고 진짜 그 믿음으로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38년 된 병자에게 늘 소망은 그거였단 말이죠. 나를 누가 도와줄 사람이 있을까? 나를 저기 끌어다가 저기다 넣어줄 사람이 누가 있을까? 그게 다 전부였어요. 제가 그랬잖아요. 제가 빚더미에 쌓여있을 때 누가 이거 해결해 주지 않을까? 저 돈 많은 집사님이, 에? 마음만 먹으면 그거 뭐 얼마 되지도 않는데 그분에게는 그냥 그러면 해주지 않을까? 이런 마음으로 3년을 고통 가운데 살았어요.
근데 답이 거기에 있지 않았죠. 예수님께 있었어요, 답은. 내가 예수님께로 가면 문제가 안 되는 거였어요. 근데 엉뚱한 데서 찾죠. 사람에게서 답을 찾으려고 해요. 사람을 의지하려고 하죠. 근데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지 않아요, 여러분. 땅의 것을 바라보고 땅의 것을 의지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아요. 물론 하나님이 땅의 것으로 하시고 땅의 것으로 일하시죠. 하나님도 사람을 움직여서 물질을 사용해서 교회를 세워가고 복음을 전합니다. 물질이 없이 복음이 전해집니까, 여러분? 우리가 선교 헌금 보내잖아요. 돈이 없으면 어떻게 보내겠습니까? 아예 없는데 보낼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다 이 땅의 것 가지고 일하십니다. 그러나 결국 그것은 땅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그걸 믿음으로 받을 수 있느냐죠. 사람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없는 것도 없는 곳에서도 있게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죠? 아무것도 없는데 믿음만 가지고 서 있는 사람을 하나님은 들어서 쓰십니다. 그걸 많이 봐왔어요. 예. 오직 믿음밖에 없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이 그 사람을 들어서 사용하시더라는 거예요. 내가 일하는 목적이, 내가 돈을 버는 목적이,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하시면 반드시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용하시는 줄 믿습니다. 나이도 중요하지 않고 내 직업도 중요하지 않고 내 환경도 중요하지 않고 내 상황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오로지 정말 순전한 믿음이냐. 돈을 벌어서 어떤 나의 무엇을 채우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쓰임받고 싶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지길 원합니다. 무엇이 됐든 그렇게 진짜 아무것도 없이 순전하게 하나님께 나를 내어 보십시오. 지금의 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저 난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라는 심정으로 뛰어들어 보십시오. 하나님은요, 우리의 중심을 다 살피신다니까요. 진짜 하나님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조금이라도 자기를 위한 것이 있는지를 하나님 다 감찰하세요. 그러니까 순전한 믿음이어야 된다고요. 오로지 하나님을 위한 믿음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뜻을 이루시는 거예요, 아버지가. 조금이라도 내 욕심이 거기에 들어가 있으면 하나님 그걸 왜 모르시겠냐고요. 근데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서 순전한 믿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이 그것을 사용하셔서 그 사람을 쓰고 버리시는 게 아니라 그 사람도 복되게 하신단 말이죠. 복의 비밀은 거기에 있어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께 순전히 드려지느냐, 그럼 하나님이 그 사람도 복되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자꾸 그 마음의 중심에 순전하지 않은 걸 심어 자꾸. 앞에서는 그렇게 말하는데 뒤에서는 어떻게 해요? 저도 여러분 앞에서는 늘 순전한 척하지만 욕심이 왜 없겠어요, 인간이. 뒤로 욕심이 왜 없겠습니까?
근데 하나님 그러면 일 안 하시더라니까요. 저를 사용 안 하세요. 제가 원하고 바라는 대로 안 되지죠. 하나님이 아무리 나한테 뜻을 세우셨어도 내가 그거 뜻을 하나님의 뜻대로 가면은 괜찮은데 거기다 내 욕심을 심어. 요렇게 했을 때 이게 분명히 하나님 뜻입니다 선포해놓고 그걸 했을 때 내게 어떤 유익이 있는지를 캐치한다고요. 그래서 그것도 같이 <laughs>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왜 모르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왜 몰라? 그게 인간의 욕심이죠. 분명히 성도들이 보기에 와, 우리 목사님 선하게 저렇게 아이들을 위해서 한다 이러지만 거기다 뭘 담아요? 그렇게 해서 담임 목사가 돼가지고 이렇게 이뤘다라는 그런 욕심이 왜 없겠습니까? 어? 사람들이 봤을 때 야, 장 목사 저기 가더니 부흥한다고 이런 소리 듣고 싶은 마음, 그것조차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걸 깨달아요. 그것조차도. 그러라고 하나님이 세우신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조차도 내려놔야 되는 것이죠. 이 38년 된 병자의 마음속에 있는 그 누가 나를 거기다 갖다 넣어주면 내가 살겠다라는 그것도 버리라는 거예요. 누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 만나면 되는 거예요. 병이 안 나아도 괜찮아요. 하나님만 만나면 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끝이에요. 거기에 더 뭘 붙이려고 자꾸 하다 보니까 욕심이 생기고, 그러니까 내 삶 가운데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질 않는 거죠. 그냥 순전히 하나님이 함께 하는 거. 그냥 그게 더 다예요. 그게 다. 어제도 하은이가 밤에 할아버지가 보고 싶대. 그래서 통화를 이제 시켜주면 주려고 그러는데 목적이 뭐냐? 할아버지가 왜 좋으냐? 장난감을 잘 사줘. 그래서 또 뭐가 갖고 싶은 게 생겼어. <laughs> 예? 그래서 너 그럼 나 통화 안 시켜줄 거야. 내가. <laughs> 너 그거 안 좋은 거야. 너 그냥 할아버지니까 좋아야지. 그 장난감 잘 사준다고 좋냐? 이 태도가 달라. 우리를 대하는. 엄마라 보고 싶다고 통화한 적 한 번도 없어요. <laughs> 근데 할아버지 보고 싶다고 막 그래. 그러더니 결국 뒤에 끝에 가서 할아버지 장난감 얘기를 하더라고. 물론 어리니까 그럴 수 있죠. 어린 신앙은 그럴 수 있지만 우리가 장성한 분량에 이르면 그게 빠져야 돼요. 목적이. 그런 목적이 아니라 진짜 그냥 하나님이 보고 싶고 하나님 내 아버지고 그냥 하나님이 좋은 거. 그거면 하나님이 알아서, 네? 할아버지가 알아서 <laughs> 장난감 사주듯 알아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걸 채우신다는 거죠. 그 순전한 믿음.
그렇게 되길 소망합니다. 그런 믿음이 되기를. 하진이를 어제 만나고 왔는데 통화하면서 올라가는데 아빠 나 많이 안아줘 이러더라고요. 얼마나 예뻐요. 아빠 나 뭐 사줘가 아니고 <laughs> 아빠 나 많이 안아줘. 이게 같이 뱃속에서 나도 이렇게 다른지 모르겠어. <laughs> 그러니까 좋은 거죠. 우리 하나님께 그렇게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그 병자를 찾아갔을 때 물론 믿음이 없으니까 당연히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죠. 나를 거기다 누가 넣어주면 좋겠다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죠. 근데 우리가 이제는 예수님을 만난 지도 오래됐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우리의 믿음이 좀 더 자라나서 우리가 뭘 원하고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원하고 바라시는 뜻을 이루어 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에까지 자라면 그럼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를 사용하실 것이고, 하나님은 그냥 거저 쓰시는 분이 아닙니다. 반드시 나를 사용하시면 내게 하나님이 또 다른 은혜를 분명히 부어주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은혜로 살아야 되는 것이죠. 자, 뭐 믿음 없고 신앙 어린 신앙에서는 쪼르고 막 그럴 수 있지만 이젠 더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분들은 더 깊은 은혜의 세계에서 그 깊은 은혜를 먹으며 살아가는 그런 성도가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욕심을 버릴 수도 없고 내가 이루고 싶고 바라는 거 원하는 것들을 가지려고 하는 마음을 내려놓는다는 것이 그리 쉽지 않습니다. 여전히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간다고 하면서도 그 속에 내 욕심을 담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다 아시기에 또 우리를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게 하시려고, 더 깊은 은혜의 세계에 들어가게 하시려고 또 연단 가운데 밀어 넣으시는 줄 믿습니다. 주여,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 더 깊은 교제가 있게 하시고 하나님과 더 친밀한 관계가 되게 하셔서 이제 무엇을 바라고 원하는 것보다 아버지가 내게 원하고 바라는 뜻을 이루어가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성도가 되게 하시고, 그 뜻을 이루실 때 하나님께서 또 더 깊은 은혜로 우리에게 답하시는 줄 믿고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38년 동안의 그 고통의 시간들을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자유롭게 되어진 것처럼 우리도 이 땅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매일 수밖에 없고 이 땅 가게 묶일 수밖에 없는 인생이지만 예수님 더 깊이 만나서 온전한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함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고 주님과 함께함이 우리에게 은혜인 줄 믿고 하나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